안녕하세요, 허니엘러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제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섞을 통과 물, 그리고 아, 잠시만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섞을 통, 섞을 것, 물, 진짜, 액, 진짜 액괴. 저는 야광 액괴를 사용했는데 이 야광 액, 저는 이거 물액괴예요. 이 야광 액괴에다가 살짝 물을 넣어줬어요. 물액괴가 더 만들기가 더 쉬워요. 더 빨리 잘 돼요. 그리고 이거는 후르츠 푸딩 젤리 괴물인데 젤리 괴물이나 그런 거면 다 되는데 저는 살짝 물을 넣어줬어요. 이따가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게끔 살짝 물을 넣어줬고요. 피부에 성분이 있는 물풀, 아마스 물풀 다 써가지고 착풀을 사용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핸드크림, 저는 이거 잠시만요. 이거 헤로니아 moisturizing 핸드크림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섞을 통에다가 <clears throat> 섞을 통에다가 물을 넣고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 물풀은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가 적당하고요. 정도 넣어주신 후에 잘 섞어줍니다. 어, 제가 구독자 수가 벌써 스무 명이 넘었어요. 그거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약간 딸려오죠? 그래서 제가 얼굴 공개를 했는데 그거는 조회수가 백오십이 되면 그때 아니지. 제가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이 되면 그거는 내리도록 할 거고요. 또 다른 새로운 거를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물풀을 섞은 이 액체에다가 이제 진짜 액괴를 넣어주세요. 진짜 액괴는 음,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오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줍니다. 저희 오빠가 음치다 박치인데 노래를 완전 좋아해요. 이 히든싱어에 임재범 아저씨가 나왔다고 호들갑 떨면서 막, 막 노래를 년 이러면서 막 부르고 있어요. 조금 더 섞다 보니까 이렇게 딸려오면서 조금씩 뭉치기 시작했어요. 좀만 더 섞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섞어주니까 이렇게 뭉쳤어요.
탱탱해요. 아직까지는 이게 완성 아니고요. 탱탱하고 손에는 안 묻어요. 이렇게 만져도 안 묻어요. 살짝 물기가 묻긴 하는데 상관없어요. 묻든 안 묻든. 되게 투명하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어랏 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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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 이거 후르츠 푸딩 액괴를 젤리, 젤리 괴물을 넣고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아까 어 그냥 물에다가 섞는 것보다는 더 잘 섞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섞일 즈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요 핸드크림을 넣어주세요. 핸드크림은 십 분, 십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안 그러면 더 묽어져가지고 안 좋거든요. 막 더 물풀도 넣고 소다 넣고 막 아니 소다를 물풀 넣고 액괴 넣고 막 그래야 돼가지고 핸드크림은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핸드크림을 넣으면 조금 뭔가 더 촉촉하고 냄새도 좋아요. 약간 수제 액괴 같은 거 만들면은 냄새 좀 꾸리꾸리 하잖아요. 핸드크림을 넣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촉촉해요. 손에 윤기 같은 것도 안 묻어요. 핸드크림 넣었다고 막 손에 핸드크림 먹는 것, 묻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좀 투명한데 약간 노란기가 있는 그런 색깔이고요. 어, 약간 아이보리 색깔 같기도 하고 탱글탱글해요. 손에는 안 묻어요. 이렇게 랩도 투명하게 잘 되거든요. 아직 그, 그 푸딩 그 젤리 액괴가 다 안 녹아가지고 아직, 아직까지는 조금 끈끈하다 하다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좀, 좀 아직까지는 쫀쫀하다 해야 되나? 그래요. 대신 손에 안 묻고 잘 흐르고 되게 좋아요.
윤기도 나고, 예, 처음에는 조금 손에 묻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했다가 아, 나 손에 묻는데 어떡하지? 아, 나 어떡해? 나 이거 망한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되거든요. 이 처음에는 기포도 많잖아요. 탱탱해. 기포도 많은데 시간이 지나면 기포가 이 층을 변하고 안에 있는 게 일 층을 변할 수도 있고, 네, 그건 기포가 엄청 많으면 발생하는 일이고요. 기포가 어느 정도 조금 있으면은 이제 다 사라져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되면. 그러면 여기까지 허니옐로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 출처 이거 저니까 만드실 분들은 출처를 밝혀주세요. 안녕.